창세기 12장에서 이런 질문을 했던 것이 기억이 납니다. 약속의 땅에도 기근이 오는가? 또 기억이 나십니까? 약속의 땅에도 기근이 오는가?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에 도착했을 때 그곳에 흉년이 들었죠. 인생을 살다 보면 왜 나에게 이런 시련이 닥치는가라는 질문을 던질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좀 더 평안하면 내가 신앙생활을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믿음생활 더 잘할 것인데 라는 생각이 들죠. 왜 하나님은 삶의 위기를 막아주지 않고 왜 이런 그 시험을 허락해 주시는가라는 의문이 듭니다. 오늘 이삭의 삶에도 어려움이 찾아왔어요. 1절에 보니까 흉년이 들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아브라함 때와 비슷한 흉년인데요. 가나안 땅에서 참고 견디기 힘들 정도의 흉년이었습니다. 흉년이 들면 당시는 유목민들, 목축업을 하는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당연히 물이 있는 곳으로 거주지를 옮기는 거죠. 흉년을 피할 수 있는 곳으로 이동하는 것은 당연한 겁니다. 이삭 또한 흉년을 피해서 그랄 지역 블레셋 왕 아비멜렉에 내려갑니다. 이 아비멜렉은 개인의 이름이 아니라 블레셋 왕의 그런 공식적인 직함이죠. 우리 애굽 왕을 바로라고 하는 것처럼 블레셋 왕을 아비멜렉이라고 하죠. 이삭이 그랄에 있던 블레셋 지역까지 내려간 이유는 무엇이냐? 다름이 아니에요. 여차하면 애굽으로 내려갈 계획을 세운 겁니다. 그러니까 가나안 땅보다 그랄 지역이 좀 더 괜찮았고 여기도 여차하면 이제 애굽으로 내려가고자 그 마지막 경계선 그랄 지역에 머문 것이죠. 인생에 있어서 어려움과 시험은 왜 찾아오는가 했지만 우리의 믿음을 성숙하고 성장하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위기와 어려움을 막아주시지 않으신 이유도 우리가 평안하면 신앙생활을 더 잘할 텐데 라고 생각하지만 우리 알다시피 평안하면 어떻습니까? 하나님을 가까이 하지 않죠. 하나님을 더 찾지 않습니다. 위기와 어려움 가운데 하나님을 더 찾고 하나님을 더 의지하고 하나님을 붙잡게 됩니다. 또한 그 위기의 상황 가운데 우리가 주님을 더욱더 붙잡음으로 또 주님의 일하심을 보게 되고 그 일하심을 통하여서 우리의 믿음이 더욱더 성숙하고 성장하게 되는 것이죠. 어찌 보면 이제 이삭에게 있어서 흉년 또한 그의 믿음을 더욱더 성숙시키고 성장시키기 위한 하나님의 이삭의 다루심의 방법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믿음의 사람에게 있어서 위기는 오히려 기회가 되죠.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할 수 있고 믿음을 더 확고히 세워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위기 가운데 해야 할 일은 하나님을 더 의지하는 거예요. 그리고 말씀에 순종하며 나가는 거죠. 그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가 위기를 극복할 수 있는 지혜와 용기를 허락해 주십니다. 애굽으로 내려갈 기미가 보이는 이삭에게 하나님이 나타나세요. 그러면서 애굽으로 내려지 말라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명령을 내려서요. 내가 네게 지시하는 땅에 거주하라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한 약속을 해주신데요. 우리 3절 4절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땅에 거류하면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게 복을 주고 내가 이 모든 땅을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라. 내가 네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맹세한 것을 이루어 네 자손을
하늘의 별과 같이 번성하게 하며 이 모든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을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을 것이라. 하나님께서 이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그 약속을 이삭에게 동일하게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지시하는 땅에 머물 것을 명령하죠. 믿음의 순종을 요구합니다. 이 지시한 땅에 머물 수 있는 상황과 환경이 아니죠. 큰 흉년이 들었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은 지시할 땅에 머물 때 아브라함에게 주신 그 약속을 이삭 너에게도 허락해 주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나라 백성의 특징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현재 생활을 믿음으로 이겨 나아가는 것이죠. 미래에 대한 기대와 소망으로 현재 생활을 이루어 가는 겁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 어떻습니까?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 대표적으로 우리가 에서를 들 수 있는데, 저번 주에 에서를 잠깐 다뤘는데, 에서를 들 수 있는데 에서는 어땠습니까? 현재 지향적인 사람이었죠. 내일 어떻게 될지 모르니 오늘 그냥 실컷 먹고 마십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은 오늘 하고 싶은 일이 아무리 많아도 내일 이루어질 하나님의 약속이 있기에 모든 욕망을 통제하며 절제하며 나가는 것이죠. 이삭은 하나님께서 애굽에 가지 말라고 말씀하신 말씀에 순종해서 애굽에 가지 않고 그랄에 머물게 됩니다. 기근이 있는 땅보다 그랄이 조금 더 나았기 때문에 그냥 그곳에 머물어요. 그런데 그랄에 머물려고 하다 보니 한 가지 걱정이 생겼어요. 어떤 걱정이냐? 우리 7절 말씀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7절 읽어볼게요. 시작.
그 사람들이 그의 아내에 대하여 물으매 그가 말하기를 그는 내 누이라 하였으니.
리브가는 보기에 아리따움으로 그곳 백성이 리브가를 말미암아 자기를 죽일까 하여 그는 내 아내라 하기를 두려워함이었다. 애굽도 그랬지만 애굽 가나안과 애굽의 경계에 있는 그랄 지역도 그랬던 것 같아요. 다른 사람의 아내를 빼앗기 위해 남편을 죽이고 빼앗았습니다. 고대의 여자를 한 사람으로 본 것이 아니라 물건 취급을 했거든요. 그래서 누구든지 힘센 사람이 그것을 먼저 차지하면 그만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이삭이 이제 리브가를 사람들에게 아내가 아니라 누이라고 소개를 했죠. 아직 이삭에게는 하나님이 그 보호해 주시고 인도해 주신다는 것이 무엇인지 잘 몰랐습니다. 만약에 알았다면 이삭이 아내라고, 그 리브가를 아내라고 이야기했을 텐데, 아직 하나님이 그 이삭에게 그런 보호해 주신 것을 정확히 경험을 아직 못했던 것이죠. 그래서 자신의 꾀를 내어요. 그래서 이 위기와 어려움을 극복하고자 합니다. 근데 이삭과 리브가의 관계가 우연치 않게 밝혀지게 돼요. 아마 하나님이 그 아비멜렉에게 보여주게 했겠죠. 우리 8절 9절에 보니까 어떻습니까? 이삭이 이제 리브가를 껴안는 것을 블레셋 왕 아비멜렉이 창으로 내다 봅니다. 우연찮게 봤겠죠. 그래서 이삭을 불러요. 그러면서 네가 어찌 누이를 라고 했느냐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랬더니 이삭이 뭐라고 대답합니까? 내 생각에 그로 말미암아 내가 죽게 될까 두려워하였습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삭이 리브가를 껴안고 뽀뽀하고 있는 모습을 우연히 아비멜렉이 보게 되고 이삭의 거짓말이 들통나게 됩니다. 근데 여기 보면 내 생각이라고 이야기하죠. 우리가 신앙생활하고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내 생각으로 잘못할 때가 많다라는 겁니다. 왜 하나님의 말씀이 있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내 생각이 하나님의 그 약속을 그르치는 경우가 있죠. 이삭도 분명히 앞에서 하나님이 약속해 주셨어요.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그 복, 그리고 너와 함께 하신다는 그 약속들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내 생각이 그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하게 만든 거죠. 이삭의 거짓말이 이제 들통이 났습니다. 이방 사람들에게 수치를 당하게 만들었어요. 그럼에도 하나님은 이 아비멜렉을 통해서 이삭을 보호해 주십니다. 하나님의 축복이라는 것이 우리 어떤 완벽함에 달려있지 않다라는 것을 보게 돼요.
우리는 넘어지고 실수할 수도 있죠. 그러나 하나님 우리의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당신의 약속을 신실하게 지키십니다. 이게 하나님의 그 신실하심이 약속을 지켜가는 것이지 뭐 우리의 완전함이 하나님의 약속을 이끌어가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이삭이 실수했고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온전히 신뢰하지 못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하나님의 그 신실하심이 그 약속을 이끌어 가세요. 그래서 11절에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우리 11절 말씀도 한번 읽어볼게요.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비멜렉이 이에 모든 백성에게 명하여 이르되 이 사람이나 그의 아내를 범하는 자는 죽이리라 하더라.
그냥 이삭이 가서 솔직하게 이야기하니까 하나님이 아비멜렉의 그 마음을 움직였겠죠. 그러면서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이 이삭이나 그의 아내를 범하는 자는 죽일 것이다. 어떻게 보면 왕이 이제 그랄 지역에 있는 백성들에게 포고령을 내린 거예요. 아무도 이들을 건들지 말라라고 이야기합니다. 이삭의 실수였지만 그럼에도 그 실수를 하나님께서 덮어 주십니다. 비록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자 벌어진 일이잖아요. 하나님의 애굽 땅으로 가지 말라라고 해서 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그랄 땅에 머물렀습니다. 그랬더니 그 그랄 땅에 머물면서 벌어진 일이거든요. 그랬더니 그 말씀에 순종하고자 했던 그 모습을 하나님께서 어여쁘게 봐주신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그 실수도 은혜로 덮어주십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복이 여기서 멈추지 않아요. 이삭에게 더 큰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우리 12절 13절 말씀도 한번 읽어볼게요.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삭이 그 땅에서 농사하여 그 해에 100배나 얻고 여호와께서 복을 주심으로 그 사람이 창대하고 왕성하여 마침내 거부가 되어.
보세요. 그 땅에서 농사를 지었습니다. 근데 잠깐 생각해보세요. 지금 어떤 시기죠? 흉년의 시기잖아요. 흉년, 비가 오지 않는 시기입니다. 근데 그 땅에서 이삭이 농사를 지었더니 어떻게 됩니까? 100배나 얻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창대하고 왕성해 마침내 거부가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기근이 들어있던 땅입니다. 먹고 살기 힘들어서 애굽으로 내려갈까 말까 고민했던 환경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곳에서 농사를 지었는데 100배의 소출을 얻게 된 것이죠. 원래 이삭은 농사를 짓는 사람이 아니었어요. 자기 전공도 아니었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께서 그 100배의 결실을 거두게 하신 것이죠. 그뿐 아니라 14절에 보면 목축도 잘 되게 하셔요. 그래서 양과 소가 떼를 이루고 종도 심히 많아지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주시는 복의 원리라는 것이죠.
우리가 세상의 욕심과 고집을 꺾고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순종할 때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상상 이상으로 풍요롭게 해주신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애굽으로 내려가지 않았고 그랄 땅에 머문 이삭에게 주신 특별한 은혜였습니다. 말씀에 순종한다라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죠. 이 애굽 이삭에게 있어서는 상황과 환경이 장애물이었죠. 그리고 나의 욕망과 욕심이 장애물이 될 수도 있고 나의 가치관과 세계관으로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순종하고자 힘쓰고자 몸부림치고 애쓰고자 할 때 하나님은 기뻐하신다라는 것이죠. 완전하지 않더라도 그 과정을 주님께서는 기뻐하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안 된다고 하니 그랄 땅에 얼떨결에 머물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이 부족한 순종도 기쁘게 여겨주셨어요. 그래서 말할 수 없는 축복으로 그를 기쁘게 해주셨다라는 것이죠. 근데 이삭이 이제 그랄 땅에 잘 살게 되자 새로운 어려움이 닥쳐옵니다. 하나님의 축복이 있는 반면에 또 언제나 시험도 함께 다가왔는데요. 이삭이 거부가 되니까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그랄 사람들이 그를 좋아하지 않고 시기하게 돼요. 이방인인 이삭이 와서 자기들보다 더 잘 되는 모습을 보니까 지금 흉년의 때에 정말 먹고 살기가 힘든 그런 상황 가운데 이삭 혼자만 잘 되다 보니까 배가 아픈 것이죠. 그래서 15절 우리 한번 읽어볼게요. 어떤 일을 그들이 벌였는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5절 말씀 시작.
그 아버지 아브라함 때에 그 아버지의 종들이 판 모든 우물을 막고 흙으로 메웠더라.
창세기 21장을 보면 이제 아비멜렉과 아브라함이 만난 그런 일이 있거든요. 근데 아브라함이 그때 우물을 팠습니다. 그런데 그 우물을 흙으로 메워버려요. 한마디로 이삭 보러 떠나라는 것이죠. 처음에는 다 허락해 주어서 시작한 것인데 막상 자기들보다 잘 되니까 하루아침에 마음이 변하여 우물을 메워버리고 떠나라는 것입니다. 뭐 요즘에도 뭐 이렇게 우리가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뭐 별로 좋지도 않고 누가 사용하지 않는 건물을 싸게 빌려서 이제 음식점이나 카페를 했는데 장사가 너무 잘 되죠. 여러분 건물주가 그냥 배 아파합니다. 그러면서 어느 날 갑자기 뭐 단수 단전을 하고 그냥 나가라는 경우라고 할 수가 있어요. 이삭 입장에서는 할 말이 있죠. 자신이 뭐 도둑질을 해서 거부가 된 거 아닙니다. 하나님의 복을 주셔 부자가 되었죠. 또 그랄 사람들에게 뭐 피해를 준 것도 아니에요. 뭐 남의 것을 빼앗아서 이삭이 거부가 된 것도 아니죠. 또한 우물을 이삭이 판 것도 아니고 아브라함이 팠습니다. 아비멜렉은 이 우물을 아브라함의 것이라고 서로 명세까지 했거든요. 창세기 21장 보면 이 아비멜렉과 아브라함이 우물에 관한 언약도 맺습니다. 그런데 하루아침에 우물을 메우고 너는 우리보다 강하니까 떠나라는 것이죠. 한마디 하루아침에 이제 이삭은 정말 알거지 신세가 된 겁니다. 이에 맞서서 이삭의 행동을 우리가 좀 더 주목해서 보면 좋겠는데요. 이삭은 이에 맞서 싸우는 대신에 평화를 선택을 하고 자리를 옮깁니다. 어찌 보면 이삭이 자신의 지분을 주장해서도 됐어요. 왜냐하면 아까 말한 21장에서 분명히 아브라함과 아비멜렉이 언약을 맺었거든요. 서로 공존하고 서로 지키기로 언약을 맺었습니다. 그 언약을 들이밀면서 이렇게 하면 안 된다고 분명히 자기 주장을 해도 돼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싸우는 대신에 평화를 선택하고 자리를 옮깁니다. 이삭이 그들을 떠나 이제 그랄 골짜기에 장막을 치고 거기 거류합니다. 그리고 18절에 아브라함 때에 팠던 우물을 다시 파요. 뭐 당시에는 우물이 없으면 생존할 수가 없죠. 또 많은 목축이 있기 때문에 그들에게 주어야 할 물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우물을 팝니다. 근데 우물을 팠고 또 하나만 있으면 안 되기에 또 팠는데 샘의 근원을 얻게 돼요. 그러니까 그 물줄기 있는 곳에 우물을 파게 된 것이죠. 근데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우리 20절 말씀도 한번 읽어볼까요? 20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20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랄 목자들이 이삭의 목자와 다투어 이르되 이 물은 우리의 것이라 하매 이삭이 그 다툼으로 말미암아 그 우물 이름을 에섹이라 하였으니.
이삭이 우물을 팠거든요. 그랬더니 그랄 목자들이 뭐 거기도 목축업하는 사람도 있지 않겠습니까? 이삭의 목자와 다툽니다. 이거 우리 거야 라고 이야기하죠. 우리 흔한 말로 정말 눈 뜨고 코 베는 그런 일입니다. 분명 내가 팠고 샘 그 물길도 얻어서 그랬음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어거지를 써요. 그랬더니 이삭이 그 다툼 말미암아 그 우물의 이름을 에섹이라고 합니다. 그 이삭이 이들과 다투지 않아요. 또 그래서 다른 곳으로 옮겨서 우물을 팠는데, 근데 거기서 또 다투게 돼요. 그리고 그 이름을 싯나라고 이야기합니다. 싯나는 대적함, 적대함이라는 그런 의미가 있는 것이죠. 이삭은 온유함으로 이 상황을 참고 인내하고 있어요. 이 온유라는 거, 성경에서 말하는 이 온유라는 것은 힘이 있지만 그 힘을 함부로 사용하지 않는 거, 절제함이 그 안에 있는 것이죠. 우리 모세오경 보면 가장 온유한 사람 모세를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모세가 리더로서의 어떤 힘과 권력이 있죠. 사람들이 무슨 일만 생기면 모세에게 와가지고 불평 불만을 합니다. 그러면 그 권력과 힘이 있는 모세는 당연히 그들을 강압적으로 조용하게 시킬 수도 있고 어떤 그런 페널티를 줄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세는 그렇게 하지 않죠. 그런 상황이 벌어졌을 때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 앞에 가서 엎드려 기도하는 거죠. 그러니까 자신에게 어떤 그것들을 제압할 수 있는 힘과 그런 권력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하지 않죠. 이삭도 마찬가지예요. 이삭도 뭐 아비멜렉은 그렇다 할 수도 있어요. 뭐 왕이니까. 그런데 그랄 목자들은 어떨까요? 이삭이 힘을 과시할 수도 있죠. 뭐 목자들 해봐야 뭐 얼마 몇 명 되겠습니까? 더군다나 여기 보면 분명히 거부가 되었고 많은 신하들도 많은 종들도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한번 해볼 수 있는 상황이죠. 그렇지만 이삭은 다툼을 선택하지 않습니다. 우리 삶에도 에섹과 싯나가 있죠. 억울한 다툼과 불리한 적대가 있습니다. 열심히 살려고 해도 정직하게 살아도 때로는 억울한 일을 당합니다. 근데 이삭이 다투지 않고 이삭이 끝까지 인내하며 온유함의 결과가 과연 어떻게 하나님께서 보상을 해주셨는가? 우리 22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22절 읽어볼게요. 시작.
이삭이 거기서 옮겨 다른 우물을 팠더니 그들이 다투지 아니하였으므로 그 이름을 르호봇이라 하여 이르되 이제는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넓게 하셨으니 이 땅에서 우리가 번성하리로다 하였더라.
마침내 다툼이 없게 되었습니다. 한번 생각해, 왜 다투었을까 생각해 보면 아마 그들에게 있어서 우물도 필요했겠죠. 그들의 우물이 필요했습니다. 그런데 이삭이 가는 곳마다 우물을 파니까 그들이 그 우물을 파는 이삭을 보고 시기했겠죠. 그래서 우물을 뺏은 겁니다. 그런데 이삭이 가면서 계속적으로 우물을 파니까 이 우물이 넉넉하게 된 거죠. 그러면서 마침내 다툼이 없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곳의 이름을 르호보 넓은 장소라 부르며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넓게 하셨다라고 이야기하고 우리가 이 땅에서 이제 번성하자라고 고백합니다. 이삭이 우물을 팔 때마다 겪은 다툼과 적대는 우리 삶에서 마주하는 그런 갈등과 고난을 보여주죠. 세상은 우리의 것을 빼앗고 우리를 힘들게 합니다. 그러나 이삭은 온유함을 선택했고 순종의 길을 걸었습니다. 결국 이삭의 인내와 평화가 하나님께서 예비해 놓으시고 준비해 놓으신 르호봇의 축복으로 이어진 것이죠. 에섹과 싯나의 그 억울함을 지나면 하나님은 반드시 르호봇을 허락해 주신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도, 예수님께서도 산상수훈에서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어찌 보면 이삭이죠. 온유함으로 참고 견디며 인내했더니 하나님께서 르호봇이라는 더 좋은 것을 허락해 주셨어요. 또한 산상수훈에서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평화를 선택했고 그 평화를 지키고자 인내했더니 하나님의 아들의 일컬음을 받는데, 우리가 이제 다음 주에 살펴보겠지만 아비멜렉, 이삭과 아비멜렉이 계약을 맺습니다. 그러면서 우리 한번 28절 다음 주에 살펴볼게 한번 먼저 볼게요. 28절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심을 우리가 분명히 보았으므로
우리의 사이 곧 우리와 너 사이에 맹세하여 너와 계약을 맺으라 말하느냐. 뭐라고 합니까? 화평케 하는 복이냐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다. 이삭이 그렇게 하는 모습을 보니까 아비멜렉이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심을 우리가 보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인내하며 온유하며 화평케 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지경을 넓혀주시고 놀라운 일을 이루심을 보여주신다라는 겁니다. 오늘 이삭의 삶을 통해서 우리는 참된 복이 어디에서 오는지 깨닫게 되죠. 이것은 세상의 방법으로 다투고 싸워서 얻는 것이 아니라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거죠. 우리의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신실하신 하나님을 신뢰하는 겁니다. 다툼 대신 평화를 선택할 때 얻게 되는 것을 보게 돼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르호봇의 축복을 약속해 주신다라는 겁니다. 우리의 삶에 에섹과 싯나의 갈등과 고난이 있더라도 포기하지 말고 순종의 길을 걸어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지경을 넓히시고 그곳에서 우리가 번성하도록 인도해 주신다라는 겁니다. 세상의 다툼에 휩쓸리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묵묵히 걸어가는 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삶이 하나님이 주신 참된 평화와 풍요, 곧 르호봇의 넓은 은혜의 땅을 반드시 허락해 주시는 것이죠. 우리가 우리 모두 이 복을 누리며 하나님만 바라보며 신뢰하며 나가는 참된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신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이삭에게 복을 허락해 주셨죠. 근데 그 복의 시작은